아, 네, 안녕하세요. 천현수라고 합니다. 아, 저는 지금 프리랜서 배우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고민이 되는 거는 이제 제가 영상 쪽 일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오디션을 보러 가면 나름 좀 열심히 준비해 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결과가 좀 안 좋더라고요. 꾸미고 입고 갔다고 생각을 했지만 그런 거에서 좀 감점 요소가 많이 됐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어떤 게 잘 어울리는지 잘 알아갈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현수 씨죠?
아, 네네.
실제로 보니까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예, 제가 사연은 들었는데요.
<laughs> 네.
고민을 좀 들어보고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네. 배우로서 이미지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도 하시더라고요.
음, 네네.
그거를 어떻게 좀 잘 살릴 수 있을까가 큰 고민이 돼서.
아, 포트폴리오를 제출하신 걸 보시니까 전반적으로 되게 칙칙해 보이시는 그런 이미지를 이렇게 보내셨더라고요.
음, 아, 네네.
자기만의 이미지가 있어야지 섭외가 많이 들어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천현수 씨만의 캐릭터 심어드리고 싶어서 이번에 섭외를 했습니다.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 파트별로 나누는데요. 퍼스널부터 시작을 해서 패션 코디랑 얼굴 분석이 들어갈 거고요. 얼굴형에 따라서 헤어스타일, 바로 체형 분석을 통해서 패션 코디까지 해서 연출, 그리고 완성, 제가 풀로 해드리는 코스를 할 거예요.
음.
그러면 자신이 어울리는 컬러뿐만. 자, 피부터 먼저 측정하겠습니다. 여기 스킨 톤에 있는 warm tone, cool tone 복합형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Cool, neutral. Cool은 나쁘진 않지만 최대한 밸런스를 봤을 땐 뉴트럴이 최대한 비슷하다. 웜 좀 가볼까요? 웜, 노란기가 올라오죠?
오, 네.
그런 점에서 보면 뉴트럴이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피부톤 뉴트럴이고 노멀. 자, 쿨 레드부터 시작할게요. Cool red. Cool하면 얼굴이 하얘 보이긴 하지만 약간 햇빛이 도는 듯한 느낌? 어떠세요?
오,
웜, 쿨.
네.
푸른기가 많이 올라오죠?
오, 네네.
어때요? 혈색 올라오죠?
네.
블루 일 번, 이 번이 그린, 삼 번이 저는 레드.
음. 오, 레드, 어, 어, 그럼, 어.
레드가 더 나아요. 피부가 더 탄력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네.
핑크가
아, 그러네요.
사 번. 자, 그러면 조금 더, 더 구체적으로 볼게요.
네.
색이 맑고 탁함이 있거든요. 피부 질감 위주로 볼게요. 웜 나왔으니까 웜의 탁색과 맑은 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 질감 볼게요. 탁색, 맑은 색, 탁색, 맑은 색.
오. 오.
어떠세요? 탁색을 하면 피부 질감이 푸석푸석해 보였다가 맑은 색 하면 어떨까요?
네.
탱탱! 탄력감 있는 거 느껴지시나요?
네. 확 달라지는데요? 오, 신기하다. 오.
그린도 한번 보고 말씀드릴게요. 탁색, 그린이 잘 어울린다고 하셨죠?
네.
자, 역시 그린, 탁색, 맑은 색, 탁색.
음.
탁색을 하시면 피부가 건조해 볼 뿐만 아니라 입술도 한번 보시면
네.
윤기 올라왔다가 어때요?
어.
메말라 보이죠?
네.
저희가 끝까지 안 가봐도 알겠죠? 윤기가 있거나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색들이 잘 어울리는 사람이라고 저희가 예측할 수 있겠죠.
음.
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요거는 퍼스널 컬러, 응?
네.
아, 이미지 컬러는 요, 이거, 요거예요. 그쵸?
오, 비슷, 어, 비슷하네요.
나쁘지 않죠?
네.
이런 계열은 입으시면 안 된다라는 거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어.
자, 그런 점에서 보면 하나, 둘, 셋, 이 차, 하나, 둘, 셋, 일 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확 밝아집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퍼스널 펄트 끝났습니다.
<laughs>
우선은 얼굴형을 보기 위해서 세로와 가로의 균형미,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미간 사이와 얼굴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얼굴 세로, 가로의 비율을 보고 제가 밸런스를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선은 세로 십구 점 팔 정도 되고요. 가로가 십오 점 육이거든요. 일 점 이육.
일 점 이육. 아, 다행이네요.
네.
아.
네, 가로가 좀 넓은 편에 속하죠.
네.
일 대 일이 가장 비율이 좋거든요.
제발, 제발, 제발.
네. 네, 십삼이에요. 가로가 이 점 이가 좀 넓은 편이신 건 스타일로 좀 변신할 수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신체 골격 분석을 통해서 가장 어울리는 핏 스타일을 보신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우선은 가슴부터 잴게요. 네, 구십이고요. 불편하시지 않죠? 웨이브의 느낌이 있어요. 여성스러운 느낌이.
어.
아킬레스건. 털은 이렇게 많아도.
<laughs>
이 허리와 가슴 부분이 상당히 조금 길어서 다리가 좀 짧게 볼 수가 있어요.
오. 네네네.
패션으로 조금 보완은 해주셔야 되고요.
음, 네.
남자치고는 허리가 칠십육이다 보니까 왜소해 보일 수 있다? 딱 적당한 옷에 핏을 입으시면 천연수 씨 같은 경우는 좀 더 더 왜소해 보이셔서 그렇게 입기보다는 장점은 더 극대화시키고 단점은 보완하시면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어, 맞아요. 네.
헤어스타일을 좀 살펴봤더니 전반적으로 좀 가로가 넓었어요. 캐주얼한 이미지도 가지고 있어서 중앙 부분가 조금 짧은 편이 있으니까 너무 가리는 것보다는 베이비 펌도 추천은 드려요. 에즈 펌도 살짝 파마 느낌이 나서 약간 아티스트한 느낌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정도의 헤어스타일을 추천드립니다.
아, 오.
스타일 연출을 해서 제가 페어로 마무리하고 어울리는 옷으로 장착을 해볼까요?
네.
천현수 고객님은 깨끗하고 활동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서 대비감을 주는 깨끗한 이미지로 스타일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들어와 주시겠어요?
와.
와. 자, 반짝반짝 빛나시지 않으신가요? 본인의 모습을 보시니까 어떠세요?
많이 귀여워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쵸? 아까 전에 흐릿한 그런 회색 톤에서 벗어나서 블루 계열이 무척 잘 어울리니까 투명하고 그리고 블루 자체가 신뢰감이 있는 컬러잖아요. 배우로서 신뢰감이 있지 않습니까?
저의 이 매력을 뿜어낼 수 있는 지금의 착장이지 않은가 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그러면 다음 룩도 같이 한번 보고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을의 내추럴한 느낌을 살려서 약간 초가을의 단풍 물결이 물씬 풍기는 스타일로 좀 연출해 보았고요. 자, 그럼 어떤 분위기로 천현수 씨의 매력을 살렸을까요? 한번 같이 볼까요? 현수님 들어와 주세요. 이번에는 초가을의 느낌의 preppy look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따뜻한 느낌을 주었고요. 대비감을 주어서 피부에 활색감을 주었고요. 약간 스트레이트 체형의 내추럴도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볼륨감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입으니까 훨씬 어려 보이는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이런 옷들로 좀 확실히 교체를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탁한 색깔의 옷들을 많이 입으셨잖아요. 그때보다 인상이나 느낌이 많이 달라지신 것 같나요?
네, 거울만 보더라도 저만이 갖고 있는 그런 얼굴의 이미지를 좀 잘 살려주는 것 같아서 표정부터가 이미 밝아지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음,
<laughs>
그쵸? 얼굴의 표정도 굉장히 개구져지셨죠? 그죠? 어, 체형은 스트레이트의 장점은 극대화시키고 내추럴로 보완을 해서 스타일을 연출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보실까요? 천현수 씨 들어와 보실래요? 와우!
전체적으로 심플하고 단순한 느낌으로 스타일 연출을 했고요. 장식적인 요소는 전혀 없습니다. 왜소한 느낌이 들다 보니까 볼륨감을 주었기 때문에 체형이 있어 보이죠? 장점은 더 극대화시키고 단점을 보완해 드렸습니다. 잘 어울리시지 않나요?
저도 이런 게 잘 어울릴 줄 몰랐는데 어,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하체가 조금 짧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하이 웨이스트를 좀 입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포인트 컬러를 동일하게 주다 보니까 포인트를 연출하실 수도 있고요. 자연스럽게 컨트라스트 대비감을 줘서 역시 피부톤을 맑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소감 한번 들을 수 있을까요?
일단 이 옷을 벗기 싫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너무 유익하고 많은 걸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보람도 느끼고 앞으로 대생할 것 같아서 기대가 큽니다. 빛나실 수 있죠?
아, 그럼요.
오, 약속!
<laughs> 약속.
화이팅! 도전!
화이팅! <laughs>
자신만의 색깔, 자신만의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다면 언제든지 연구소를 방문해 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